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 말씀을 저와 한 절씩 번갈아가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 육십오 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예수께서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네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시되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어디에 서 계신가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참 앉아있는 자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보면은 매주 수요일 또 그리고 새벽에 볼 때 앉아 계시는 자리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오늘 예배 드리시는 분들 중에 이 오른편에 서 계신 분들은 그래도 조금 예배를 드리시는 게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 왼쪽 얼굴이 좀 잘 나옵니다. 다른 데 잘 나오기 때문에 아마 좀 더 은혜 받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앉은 자리, 서 있는 자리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우리가 보는 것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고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신문 받으시던 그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죄가 없으셨지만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에 개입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나는 어디에 서 있었는가? 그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공회원들, 그리고 그들의 지시를 따르던 하인들, 예수님을 정죄하기에 모여든 거짓 증인들, 그리고 예수님을 멀리서 따라오던 그 베드로까지 그 자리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한 공간에 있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다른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먼 발치에 서 있던 베드로는 두려움을 떨며 제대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였고, 거짓 증인의 자리에 섰던 이들은 예수님을 돌아섰습니다. 맞은편에 앉은 대제사장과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만을 바라봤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서 있는 자리는 우리가 보는 것을 결정합니다. 오늘도 우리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어딘지를 함께 묵상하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로 깊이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첫 번째 자리는 베드로가 있던 그 뜰 밖입니다. 다 함께 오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시작. 아랫사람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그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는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순간은 깊은 고뇌와 순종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기도를 마치시자 유다는 사람들을 모아 군병들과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이때 많은 제자들이 공포에 휩싸여 도망쳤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 다행히 자기가 수제자인 것을 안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뜰 가운데 섰을 때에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에는 두려움과 혼란이 있었고 그가 마주해야 될 현실의 벽이 너무나 높아서 그 자리에 멈춰서서 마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원래 그 자리에 있던 것 마냥 불을 쬐며 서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결심하였지만 두려움에 휩싸여서 그 자리에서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고 그는 자신이 처한 현실 앞에서 흔들리는 자신의 삶을 갈피를 잡지 못한 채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도 그는 예수님을 멀리서나마 지켜보고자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결국 그가 맞닥뜨린 현실은 그를 주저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의 내적 갈등과 그리고 두려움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그러나 따를 수가 없습니다. 기세 좋게 나왔지만 기세가 꺾여 그 자리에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자주 마주하는 위기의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바로 이 예배를 마치고 저 문 밖을 나가는 그 순간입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고 스마트폰을 듭니다. 그러면 그때 카톡 소리와 함께 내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수많은 삶의 문제들이 다시금 내 앞에 몰아닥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우리는 마음이 꺾이고 또 꺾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베드로와 같은 상황에 처하며 살아갑니다. 세상의 압력과 두려움이 우리를 둘러싸고 진리를 따르는 것이 너무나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우리는 우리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지만 그 가운데에서 또한 꺾이고 꺾이며 절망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심지어 예수님을 부인하고 싶은 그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멈춰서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과 그를 다 아셨습니다. 베드로가 두려움에 빠져서 예수님을 부인하며 불에 쬐고 있을 때에도 그가 너무나 절망하여서 그의 삶 가운데 있던 그 열심마저 꺾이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바라보시며 그를 향한 마음과 계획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고 그를 회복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통하여서 교회를 세우고자 결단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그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들의 믿음을 찾으시고 그 가운데에 우리의 삶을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그 현실의 벽이 결코 낮지 않습니다. 내가 마주하고 있는 문제, 아픔, 그 눈물, 그것이 어떻게 쉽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가 품은 그 믿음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부르고 계십니다. 너가 서 있는 그 자리는 어디냐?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위로가 되고 또 평안과 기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야 베드로를 통해 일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살펴볼 두 번째 자리, 또 다른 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대가 꺾인 거짓 증인들의 자리입니다. 다 함께 본문 오십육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육 절에서 오십구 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아멘. 여기 증인들이 했던 말들은 다 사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들의 증인이, 그들의 증언이 다 완전히 거짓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지으리라. 다만 이 말씀을 들었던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기대한 것이 아니라 그저 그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뜻대로 해석하고 그 결국에는 자신들에게 어떠한 유익도 없다라고 판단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호산나 호산나 불렀던 이들과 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향한 자신들의 기대에 맞춰서 예수님을 판단하였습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실 메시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가 자신의 시간, 기대가 다른 것과 알면 동시에 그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들과 다른 길을 걷는다는 것을 아신 그때에 그들은 실망하였고 결국 예수님께서 로부터 돌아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로마의 억압에서 해방하고 그리고 즉각적인 정치적 승리와 그들 가운데에 물질적인 풍요를 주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오신 분이 아니시고 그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그들을 구원하시는 분도 아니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해방하기 위해서 오셨고 단지 이 세상의 정치적인 구조를 변화시키기 뿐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며 선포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택하셨고 이는 그들이 기대했던 방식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돌아섰습니다. 자신의 기대와 소망대로 되지 않자 예수님을 외면하고 거짓 증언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특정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때로는 내 사업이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때로는 내 아픈 몸을 고쳐달라는 마음으로, 때로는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각자 각자 원하는 기대와 소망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늘 바라는 대로 일하시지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기도에 응답하기를 바라고 우리가 바라던 대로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때가 정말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대로서 하나님의 기대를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대까지 설기까지 우리에게 참 많은 시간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그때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돌아서서 거짓 증인의 자리에 설 것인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가 눈에 이익을, 눈에 보이는 이익을 택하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택한다는 것은 바로 믿음의 길을 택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신앙의 길을 걸게 됩니다. 거짓 증인들이 택했던 선택의 길은 결국 자신들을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그들은 눈앞에 있는 이익을 쫓아서 자신의 기대가 꺾이자 예수님을 외면하였고 영원한 생명을 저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다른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 곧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 길은 때로는 어렵고 세상의 기준으로는 실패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길 끝에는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영원한 생명이 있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진짜 참된 축복이 있음을 우리가 믿으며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우리의 신앙은 세상의 기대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사실 정말 다릅니다. 그런데 때때로 그렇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을 걸을 수 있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길을 택할 때에 이 길을 택해야지만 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평안과 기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세상의 이익과 나의 기대를 쫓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고 찾는 그 영원한 생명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수님 맞은편에 서 있던 대제사장의 자리입니다. 우리 함께 본문 육십삼, 육십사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육십삼, 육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죄로 정죄하고. 아멘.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고발하며 정죄하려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큰 아이러니가 숨겨져 있습니다. 대제사장에게 있어 예수님은 그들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반동분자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이라는 이름으로 고발하는 아주 모순된 상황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위협적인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쌓아 올렸던 모든 체제와 모든 그 부정들을 부인하게 만드셨고 하나님의 참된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고 외식하는 자들을 책망하셨을 뿐만 아니라 말씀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행보가 그들에게는 너무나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제거하고자 합니다. 거짓 증인을 동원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뜻대로 안 됐습니다. 그 증언들이 하나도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대제사장이 나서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그다 라고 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신지 그 정체성을 숨기지 아니하셨고 오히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사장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고발하는 이 장면은 그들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상황이 단순한 오해나 실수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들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오해하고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전하시는 진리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들이 갖고 있는 것을 지키기로 택한 것입니다. 이 제사장과 같은 자리에 서 있는 우리는 내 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평안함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그 나의 삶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서 진리를 외면하고 심지어 그것을 왜곡하려는 유혹에 빠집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지키기 위하여서 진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신성모독으로 몰아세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하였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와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하여서 내가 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은 말씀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행하시는 그 모든 사역들, 그 역사들을 볼 때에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삶 가운데에 조금의 위기가 찾아오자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몰아세웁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오늘도 우리가 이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쥐고 있는 것을 그대로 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놓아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정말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들은 너무 소중했습니다. 소중하니까 놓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 소중한 것이 오히려 그들이 영생으로 가는, 영원한 삶으로 가는 그 길을 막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내가 포기하지 못하고 쥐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들과 같은 자리에 서서 내가 여전히 쥐고 있고 붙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모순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진짜 말씀을 찾고 진짜 진리를 붙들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둘러싼 여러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각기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를 보았고 거짓 증인들을 보았고 그리고 대제사장들을 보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습니다. 역설적으로 예수님과 가까이 있을수록 예수님을 더욱더 부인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가 어딘지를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확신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과 함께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신앙의 여정 가운데에서 때로는 베드로처럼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거짓 증인들처럼 기대가 무너져 예수님을 돌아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대제사장과 같이 우리들의 유익을 위하여서 예수님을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 곁에 굳게 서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그 진정한 신앙의 자리, 그 은혜의 자리, 주님 곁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하겠습니다.